순이야, 우리 오늘은 잠자기 게임을 할 거야.
뭐? 잠자기가 무슨 게임이야? <laughs>
야, 여기는 진짜 잠자는 게임이야.
어?
여기 와봐, 여기. 친구들이 전부 다 침대에서 자고 있잖아.
어, 그러네? 코 고는 소리 들린다.
야, 근데 막 날아다녀, 날아다녀.
<laughs>
<laughs> 이 게임이 뭐냐면은 가장 늦게 잠드는 사람이 우승하는 게임이야.
아, 그러면 잠을 자면 안 되는 거네.
그치, 잠을 자면 안 되지.
뭐야, 게임이 이상해.
<laughs> 그냥 이렇게 누워있는 게 유리할 수도 있겠는데?
<laughs> 그러게, 움직이면은 빨리 체력이 닳는다며.
어, 저기 움직이는 친구들은 체력이 빨리 달아.
어, 친구 괴롭히고 싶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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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laughs> 야, 우리도 들어가 계세요. <laughs> 어때, 순이야, 어제 재밌겠지?
<laughs> 오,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도 살아남아서 최후의 승자가 돼보자.
오케이.
그럼 바로 출발합니다. 음.
뭐야, 이 소리는?
<laughs> 순이야, 드디어 게임이 시작했다.
우와, 이렇게 누워만 있으면 되면 완전 꿀인데? <laughs>
그치? 야, 눈치 게임인가봐. 아무도 안 일어나.
어, 저기 친구 일어났다.
몰래 가서? 호이!
으아! 오빠!
<laughs> 나 순이를 날려버려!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야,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laughs> 잠이 잘 와요?
저 잠 잘 오는데요?
어, 그래.
순이, 아야!
<laughs> 내 자리다!
<laughs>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laughs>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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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계속 넘어지네 이거.
오, 이거 은근히 아, 재밌는데 이거. 오빠 이거 복수해야겠다.
순이야, 이거 내 침대야, 내 침대.
오빠 침대 아니고 내 침대였잖아.
아, 내 침대야. 저리 가.
으악! <laughs>
<laughs> 야, 뭐야, 누워서도 누를 수 있나 봐.
어, 진짜?
여기 아이템 나왔다.
어, 나 여기 누워야겠다.
야! 야!
어디 갔어?
누가 나한테 물풍선 던졌어.
<laughs> 아, 진짜?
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오빠 나한테 오지 마. 나 좀 이게 누워 있고 싶어.
아, 알겠어. 이제 순이 안 이거 원래 내 침대예요 이거.
우리 둘이 체력이 엄청 낮다고 지금.
순이야, 근데 어. 우리 누워있어봤자 못 이길 것 같은데?
그러게.
그치?
어, 친구 나. 친구 도리 깨워, 도리 깨워.
저 깨우지 마세요.
<laughs>
<laughs> 순이야, 지금부터 버티기가 안 되나봐.
어, 진짜?
이렇게 친구들이 날아가면 체력이 많이 달거든?
어.
친구들을 날려야겠다. 야, 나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laughs> 오빠 일 등으로 죽을 것 같은데?
아이템 먹어, 아이템.
어.
아이템, 아이템. 안 돼! <laughs> 나 이 퍼센트 남았다.
<laughs>
그러면 아이템 뺐, 아.
<laughs> 영혼에 잠든 도리.
음. <laughs> 야, 나 다리 찢고 잠들었어.
<laughs> 보고 있어 지금.
<laughs> 스트레칭 하면서 잠자기 어때? 이거 어떤데? 멋있지?
<laughs> 어.
<laughs> 안 싸우고 평화롭게 있는 것도 방법인가 봐.
어. 아, 그래? 나 지금 사실 조용히 가만히 있어.
근데 어차피 순이는 우승 못해. 그러면 순이 아이템 이십 퍼센트.
나 먹는다! 먹으러 간다!
아, 뺏겠다.
아, 이건 뭐야? 아, 아, 그거 아니잖아!
야, 그거 마이너스. 아, 가. <laughs>
<laughs>
야, 체력 깎는 아이템이잖아.
오빠 이거 뭐야? <laughs>
순이야, 로비로 가자.
어.
우리도 아이템을 써야겠어.
아이템?
여기 게임 좋아요랑 그룹 가입하면은 여기 돈 주거든?
오, 우와.
오케이. 우리 이걸로 아이템 사서 이번에는 우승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번 판의 마지막 우승자는 뭐야?
뭐야, 친구들 이제 얼마 안 남았네?
뭐야, 이 친구 삼십육 퍼센트나 남았다. 아, 아이템 썼네.
우와.
여기 베개가 거대하잖아.
나도 저런 거 가지고 싶어.
거대한 베개를 베고 자면 편안해서 체력이 많이 안 달라봐.
오, 베개도 효과가 있구나.
어, 이 친구 일 등 하겠다.
어.
그치 그치.
저기 친구들 이제 <laughs> 에너지가 없어. <laughs>
<laughs> 봐봐, 누워있다고 이게 다 되는 게 아니야.
지금 누가 빨리 죽나 게임이다 지금.
어, 이거 뭔가 눈치 게임이랑 비슷한데?
어어어.
뭔지 알겠지?
응.
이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자 보자.
오, 커피 먹었다.
오, 뭐야? 갑자기 역전했다.
오, 친구 간다.
야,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야, 흥미진진하다.
뭐야 뭐야.
과연 우승은 누가 될까요?
얘는 구 퍼센트? 이 친구는 뭐야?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아, 친구.
야, 아이템 사용.
<laughs> 어?
둘 다 아이템으로 버티고 있어. 아하, 베개가 좀 좋은 거구만.
그럼 저기 있는 친구는?
저, 저 친구도 베개 쓰고 있어.
오, 그러네.
지금 셋 다 베개를 쓰고 있어.
어, 얘는 근데 영 점 사 퍼센트 남았어. <laughs> 친구 곧 죽겠는데요.
야, 아이템 나왔다, 아이템. 아이템 먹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나오는 아이템도 잘 먹어야 되나봐.
나 아까 그거 먹다가 죽었어. <laughs> 오케이.
야, 이제 완벽하게 터졌겠다, 그치? 우리는 잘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내가 끝까지 살아남는다.
야, 복사로 간다! 복사로 간다!
간다 간다!
오, 밀고 눕기.
<laughs>
마지막! 아!
누구야?
친구의 승리!
예!
<laughs> 마지막에 역전했다. 순이야, 나는 꼭 우승해서 저기서 춤추고 있을 거야.
오빠 이번엔 나 공격하지 마.
<laughs> 야, 우리 둘이 너무 가까이 붙으면 안 돼, 그치?
맞아, 오빠가 우리 자꾸 처음에 에너지 많이 달았잖아.
알겠어. 그럼 바로 두 번째 판 가보자. 이번 판에 우승한다!
가보자.
음. 오케이. 시작하자마자 부드러운 베개 구매.
오.
어떻게? 아, 그 한 번 더 눌러야 써지네. 이렇게 폭신한 베개를 자고 누우면 체력이 많이 안 달겠죠?
오호호.
일단 초반에 버티는 게 중요한가 봐.
친구들 싸울 때 조용히 있어야 돼.
어, 뭐야? 순이 저기 자고 있다.
오빠, 우리는 저기 되면 안 된다고.
응? 야, 눈치 게임이야. 눈 똑바로 뜨고 있어.
눈, 눈 뜨고 자면 안 되지. 난 잘래.
아, 야, 자면 안 돼. 자면 지는 게임이야.
<laughs> 오, 친구들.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오야, <laughs> 야, 저기요. 으아, 야, 싸움 났다, 싸움 났다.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누구야, 이 친구지? 복수하다, 복수, 복수.
설마 이 친구?
어, 다시 누워. 어? 여기 나 편안한 베개 있다고요.
친구 설마? 아!
<laughs> 순이야, 버텨, 버텨.
<laughs> 나 버틴다.
응.
버티기 들어갔다.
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야, 이 친구 밀었다. 야, 나도 밀어버려.
<laughs>
밀고 누워버리기, 모른 척하기. 아! <laughs>
오, 막상막한데 지금.
이게 뭐야?
나한테 오지마! 오지마 이 못생긴 도리!
야, 저리 가! 내 자리야! <laughs>
오빠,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냐?
순이야, 뭐니 뭐니 해도 잠 올 때는 커피를 마셔야 돼. 나 커피 한 잔 마실게.
어, 그래라.
야!
왜냐면 내가 <laughs> 날릴 거기 때문이지.
<laughs> 어, 일단 누워, 일단 누워. 어, 나, 어, 사람 있다. 저기 죄송합니다. 제가 좀 누울게요.
오빠 이십칠 퍼센트인데? <laughs> 나도 나도 먹어야지.
나 커피. 커피 한 잔 마셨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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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오케이, 이백 코인 획득.
오.
안 되겠다. 오케이, 배터리 하나 먹어주고. 아! <laughs> 야, 나갔다 오면 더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오빠 몇 프로야?
나 베개 한 번 더 쓴다.
오, 나도 이백 개.
부드러운 베개. 아, <laughs> 저기요. 그거 제 베개예요.
<laughs> 다른 친구가 오빠 베개 베고 있어.
<laughs> 야, 같이 누워, 같이 누워. 야, 안 돼, 안 돼. 누워, 누워, 누워.
어, 이 친구 왠지 나 공격하게. 오, 오빠한테 갔다.
야, 나 체력이 없어. 야, 체력이 없어. 삼 퍼센트 남았어. 아이템 나와라, 아이템. 아.
<laughs>
음.
오빠 또 영원히 잠는 거야?
<laughs> 이 게임이 나랑 안 맞나 봐.
<laughs> 아니야, 오빠가 너무 친구도 공격하니까 그래.
<laughs> 야, 순이 그래도 체력 많다. 베개 한 번 더 써.
나 지금 몰래 몰래 있거든.
어, 구석에서 몰래 베개 써. 오케이, 오케이.
나 커피 먹었어.
오. 순이가 일 등인가 봐, 지금.
진짜?
어.
하하하, 내가 잠자게 한다는 자신 있지.
<laughs> 잠자는 거 하나 자신 있지.
난 누워서 쉬는 게 제일 좋... 어, 이 친구가?
오케이, 친구 끝. 순이야, 빨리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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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No no no. 날 공격하고 친구 떠난 거야?
순이야, 배터리 나왔다. 에너지 음료.
에너지 음료 먹으러 가다 죽을 수도 있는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오케이.
예! 어.
어, 뭐야? 어? 어, 진짜 순이가 우승이에요?
아하하하. 예!
야, 뭐야?
보자! 오빠 나 춤추는 거 봐!
<laughs> 야, 진짜 순이 우승했네?
<laughs> 예, 예, 예!
야, 이대로는 안 된다.
<laughs> 로, 로벅스?
필살기 로벅스 충전 간다. <laughs> 야, 이번에 내가 우승 한번 해야지. 나 저기서 춤추고 싶다고.
와, 나 춤 잘 추는데?
<laughs> 기다려봐.
<laughs>
이번엔 내가 우승한다.
완전 재밌어, 이거!
이번에는 꼭 우승하고 말겠다.
오빠는 또 일 등으로 죽을 텐데.
일단 나 구석에 나오는 게 중요해, 그치?
그럼 이쪽으로, 어?
도다.
헉, 자고 있어.
음. 도리는 여기 없습니다, 친구들.
도리 어딨지?
순이는 어디 있는데?
나 여기 중간에.
이거 뭐야? 한번 써볼까?
오빠 저기 구석탱이 있네.
물풍선. 그러면 순이, 순이에게 사용.
설마.
가자!
으악!
<laughs>
하하. 오빠 나도 돈 있다는 걸 잊지 마라.
어, 순이야, 나 한 번만 봐줘. 미안해, 잘못했어.
아, 친구 밀었다.
응? 아, 헤드폰을 쓰면은 공격에 면역이 되나봐.
오.
오케이, 오케이.
다들 잘 자고 있지?
야, 눈치 게임 장난 아니야. 아무도 안 일어나, 그치?
나 저거 아까 마이너스 십오짜리 먹었어.
<laughs>
<laughs>
그러면 여기서 내가 몰래 베개를 쓴다면?
어, 누가 나 밀었어?
나 편안하게 쉬고 있겠다. 순이야, 다 밀고 다녀 그냥.
아니야, 나 여기서.
야, 우리 전략적으로 우승하자. 나 좀 도와줘, 이번 판 우승하게.
오케이, 알겠어. 야, 너 저리 가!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laughs> 다 밀어, 다 밀어.
예! 너도 저리 가!
순이 화이팅!
<laughs> 친구들 다 저리 가!
<laughs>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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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laughs> 여기 또 가, 또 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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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밀어버려.
순이야, 저쪽 끝에도, 끝에도.
아니야, 나 좀 쉬어야지, 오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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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세요.
오빠 어딨어? 어, 저기 있다.
나 다시 누웠어.
오, 버텨 버텨.
오빠 도와주다가 <laughs> 내가 일 등으로 죽겠는데?
<laughs> 야, 이 친구 체력도 별로 없으면서 날 공격하다니. 눌러 눌러. 나도 누르고. 야, 체력 칠 퍼센트 남은 친구가 날 괴롭혀서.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녕히 가세요 친구. 잠들겠군요.
으악! 저 친구가 안 되겠군. 낮은 친구부터 공격. <laughs> 이 이레이 모르겠다.
순이야, 방해하고 있어?
도리 저리 가라.
야, 나, 난 아니야. <laughs> 야, 날 도와야지.
<laughs> 내 자리야 내 자리.
야, 저리 가, 저리 가.
아, 네.
<laughs> 야, 순이야, 날 도와야지.
오빠 살려줘. 살려주세요. 이 퍼센트 남았어.
<laughs> 야, 이번 판은 우승하고 싶은데?
이번 판 나는 이미 끝났다. <laughs>
안 되겠다. 잠에 좋은 에너지 드링크 하나 마셔야겠다. 에너지 드링크를?
오빠 친구들끼리 엄청 싸우고 있어.
응. 나 비상식량 살았어. 오케이, 아이템 아이템. 와, 야, 밀어 밀어 밀어. <laughs> 아이템 뺏겠다.
<laughs>
순이 일 퍼센트 남았는데요? 어, 아, 아, 아.
응, 나 가는 어. 그래도 침대에서 <laughs> 평온하게 죽었어. <laughs>
뭐야, 순이 <laughs> 친구랑 같이 누워있네.
친구 저리 가.
어.
<laughs> 왜 이래.
어? 나 십팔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
오.
지금이다, 에너지 드링크!
예!
아하하, 질 수가 없지 이러면. 어, 나 좀 많으니까 친구들 좀 공격할까? 그치?
오.
공격해야 되겠다.
우와!
에너지 드링크를 먹었다! 우와, 야, 빨라 빨라 빨라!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빨라 빨라.
<laughs>
<laughs> 야, 이거 마시면 빠르네. 오케이 오케이.
오!
야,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밀기로 승리한다.
아!
거, 걱정하지 마.
오!
다 잠, 잠들어라 잠들어라.
친구들! 오빠가 진짜 일 등 하겠는데?
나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오!
여기서 춤추고 있어야겠다.
뭐야? 에너지 왜 이렇게 많아?
어허하하. 이게 바로 에너지 드링크지.
오빠 친구 몇 명 남은 거야 지금?
여기 혼자 남은 것 같은데?
뭐야?
일단 구경해보자. 친구 아이템으로 버텨봤자 소용없어요. 저는 삼십일 퍼센트나 남았는데요?
친구 한 명 남았네?
응, 이 친구만 남았어.
<laughs>
저기요, 우승하실 것 같아. 아, 아 공격했어.
우와! 밀었다 밀었다!
야, 십팔 퍼센트. 예레이! 오케이!
<laughs> 도리 춤추네!
하하하. 도리의 첫 번째 우승.
<laughs>
<laughs> 순이야, 나 우승하려면 이렇게 아이템을 많이 써야 되는 거야? 로벅스도 쓰고?
오빠 로벅스 썼지?
나 이거 안 쓰고 우승해보고 싶어.
아, 나처럼 찐으로 우승해야지.
좋았어. 순이야, 우리 이번에는 여기 돈 가지고만 이겨보자. 나 아까 로벅스가 좀 사기였어.
맞아.
오케이, 이번에도 한 번 더 잠들지 않겠다. 간다.
No no no.
음. 이번에는 가운데 아이템을 잘 활용해보자.
가운데?
일단 코인 있는 거는 써야 되니까 큰 베개를 써주고.
오호. 그러면 있어봐.
음. 눈치 게임. 순이 날아갔는데요?
이거를 도리한테 던져버리기!
<laughs> 순이, 야! 네!
<laughs> 복수다 복수!
야, 밀어봐라, 미안합니다. <laughs> 야, 저기, 아, 안 돼!
이 친구, 이 친구 왜 나한테 자꾸 공격하지?
야, 엉망진창이구만. 안 되겠다.
이, 엉망이야 엉망! 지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싸워, 싸워, 싸워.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버려. 순이 어디 갔어? <laughs> 야, 우승은 포기한다. 순이 밀어버려. 의자.
아, 내가 내가 밀었어.
그 다음에 나 이거 헤드폰을 써버려.
<laughs>
순이야, 나 헤드폰 쓴다.
다 밀어 밀어.
모든 공격의 방어.
자고 있어 지금.
나는 이렇게 이거 헤드폰 쓰고 있으면 아무도 공격 못하지.
아, 친구들 그 공격 좀 하지 마.
<laughs>
어.
이 친구 나 밀러왔나봐.
이거 누구야?
헤드폰 빨리 빨리. 안돼! 안돼!
<laughs>
안돼! 밀어 밀어 밀어. 밀고 헤드폰 써버리기.
어, 어, 저 친구가?
순이야, 헤드폰이 엄청 좋아.
진짜?
나 안 밀리지?
아니 밀려. 아!
아하하, 내가 밀 수 있지?
내가 밀렸어! 자야 돼, 자야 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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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자야 돼, 자야 돼! 아니, 친구들이 나를 오늘따라 공격을.
아, 밀렸다 밀렸다. 어 그래, 커피 한 잔 마셔야겠다. 야, 체력이 너무 없다.
어, 오빠 나 바닥에서 잠들었어.
커피 호로록 호로록. <laughs> 순이 잠들었어?
<laughs>
왜 아이템 있었네? 밀어 밀어.
어디 어디?
왜 안돼 안돼 안돼, 살려주세요. 커피 한 잔 더 마셔. 야, 커피가 부족하다.
안돼 안돼! 오빠 친구들 이제 막상막하야.
어, 베개 베개. 오케이.
어, 저 친구 저 친구.
순이야, 나 일 퍼센트 남았는데 베개 썼어.
우와, 오빠 일 등 할 수도 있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베개로 버틸 수 있나 이거?
어, 두 명 남았다.
오케이. 와, 저 친구들 베개 썼다.
어, 백이수다. 다, 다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laughs>
순이야, 그러면은 저 친구한테 물폭탄 받아라.
우와!
<laughs>
<laughs>
야, 오, 오, 체력, 체력 아이템.
어? 아,
아,
아, 한 끗 차이로.
아,
<laughs>
나 일 퍼센트밖에 없는 걸 깜빡했어.
뭐 한 거야?
아, 이럴 수가.
안 돼!
<laughs> 순이야, 그래도 어때?
<laughs>
이렇게 잠들지 않는 게임 완전 재밌지?
우와, 이 게임 엄청 재밌는데?
여러분들 여기 와서 눈치 게임을 하면서 절대 잠들지 말고 우승해보세요.
우승해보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완전 재밌어. <laughs>